지금 이렇게 이 자세. 이건 앞으로 가겠다는 자세. 오케이?
네.
이거 아니야?
네.
응. 자, 다리 더 들어와. 들어와. 예. 이렇게 놓고 굽히고 뼈. 여기 찾아. 응. 뼈. 봐봐. 뼈.
네.
그지? 이 뼈를 기준으로 돌면서 띠. 아, 여기 띠. 아, 띠.
네.
요거 띠.
네. 네.
뼈. 띠.
네.
요거야.
네.
돌면서 띠.
네.
요거. 근데 얘를 약간만 이렇게 하면 90도가 딱 맞아, 지금이.
네.
그럼 여기에 높이 무릎 살짝 띄면서 높이 맞추면서 거기 딱 다가가. 그렇지. 그렇지. 요때의 몸이, 자 봐봐. 어깨, 이 몸의 축이 이 어깨까지만 온 거야. 맞아요? 손 여기다 얹혀. 그치? 이 이제 하체가 이거 떠 있잖아. 지금 여기가 아직 떠 있잖아. 여기를 이제 앉으면서 상체의 이 무게, 여기까지 왔던 이 무게를 여기다 걸어. 자, 봐봐. 앉으면서 여기다가 딱 얹히라고. 됐지? 지금 이걸 기억해야 돼. 이게 압이야, 결국은. 요렇게 걸어. 자, 다시 앉으면서 여기다가 걸어. 이렇게. 다시 앉으면서 여기다가 이렇게 거는 거야. 이거 기억해. 자, 그러면 이제 요렇게만 걸 수만 있으면 그 다음부터 무릎 올려. 내리면서 너도 가. 빼. 내리면서 너도 가. 빼. 내리면서 너도 가. 빼. 내리면서 너도 가. 빼. 내리면서 이 손이 너도 가. 그러면서 이 팔도 같이 가. 빼. 같이 가. 빼. 방향성 잡아줬으면 같이 가. 빼. 같이 가. 빼. 느낌? 그렇게만 하면 돼. 그러니까 결국 이거, 자, 여기 지나온 사람들 봐봐. 결국 핵심은 몸을, 체중을 거는 거야. 그치? 걸 수만 있으면 그 다음부터 그냥 뛰었다 내려가면서 너도가만 하면 돼. 이해가 돼? 거는 걸 못 하는 거야. 몸 체중 거는 걸 지금. 그걸 빨리 내가 깨우쳐야 돼. 어?
너도 가가 제일 힘든데.
어?
너도 가가 안 돼. 너도 가가 제일 어려.
너도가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체중을 아직 못 건다니까. 체중을 걸어야 돼.